안녕하세요, 빽곰생존기입니다. 오늘은 태국 오셨을 때 비오면 가볼 만한 곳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게요.
제가 여러분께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곳은 태국 방콕에서 제일 유명한 터미널 이십일입니다. 터미널 이십일은 비티에스 아속역과 엠알티 스쿰빗역이 연결되어 있어 차를 이용하지 않아도 편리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엠알티 스쿰빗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번, 삼 번 출구로 나오셔서 에스컬레이터를 타세요. 올라오신 후 삼 번 출구 에스컬레이터를 한 번 더 타세요. 올라오시면 우측에 아속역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아속역으로 올라오세요. 아속역으로 올라오시면 우측에 터미널 이십일과 연결된 통로가 나옵니다. 비티에스를 타고 아속역으로 오시는 분들은 양쪽에 입구가 있으니 양쪽 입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터미널 이십일은 방콕에서 제일 유명한 쇼핑몰입니다. 일 층 레벨 G에는 시즌별 브랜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촬영을 했을 때는 여성 브랜드와 스포츠 브랜드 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 층 레벨 G 아래에는 마트와 식료품 코너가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시면 많은 음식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레벨 사, 레벨 오에도 푸드코트와 많은 음식점들이 있는데요. 혹시나 부모님과 아이들이 동행하셨다면 힘들게 올라가지 마시고 여기서 간단하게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현지 음식은 지하가 종류도 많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레벨 G 위에는 레벨 M이 있습니다. 레벨 M에는 스타벅스부터 여러가지 브랜드가 모여 있습니다. 이번 층은 레벨 일입니다. 여기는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가지 디자인의 여성 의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벨 이로 가보겠습니다. 레벨 이에는 어린이 용품과 일반 의류 매장이 있고 다양한 스타일의 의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평일 오전 시간인데 쇼핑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다음은 레벨 삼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우측을 보시면 레벨 M부터 레벨 삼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층은 레벨 삼입니다. 레벨 삼에는 신발, 액세서리, 잡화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사지샵도 영업을 하고 있네요. 쇼핑 중 힘드시면 마사지 받고 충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번 층은 레벨 사입니다. 레벨 사에는 프랜차이즈 음식점들이 모여 있습니다. 가격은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브이에이티 및 서비스 차지가 있는 매장들도 있습니다. 여기는 레벨 오입니다. 레벨 오에는 푸드코트 피어 이십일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 때문에 현지 분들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이 너무 많아 다른 곳을 이용합니다. 지금은 점심시간이 가까워서 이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여기를 보면 태국은 이제 예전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마지막 레벨 육입니다. 극장과 피트니스 센터, 통신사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상 터미널 이십일을 둘러보셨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곳은 센트럴 월드입니다. 센트럴 월드는 비티에스 칠롬역에서 내려서 비티에스 시암역 쪽으로 걸어가시면 센트럴 월드가 보입니다. 이 층 입구 옆에는 애플 센트럴 월드가 있습니다. 이 층에는 여성 화장품 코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반 화장품부터 명품 화장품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층 중앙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센트럴 월드는 방콕에서 큰 쇼핑몰 중 하나입니다. 사전에 오시기 전에 원하시는 브랜드를 검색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는 사 층 통신사 매장입니다. 태국 유심 구매는 여기서 하세요. 사 층에는 전자제품 매장도 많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 걸었더니 배가 고프네요. 푸드코트에 맛있는 게 있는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푸드코트가 아니라 진짜 푸드월드네요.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본 쇼핑몰 중 제일 큰 푸드코트 같습니다. 다양한 음식들과 디저트가 있네요. 결정장애가 있는 저는 어떤 걸 먹어야 할지 고민입니다. 여러분들은 마음에 드시는 메뉴가 보이시나요? 저는 이날 메뉴를 결정 못하고 결국 밤에 태국 숙기를 먹었습니다. 오늘은 비올 때 가볼 만한 쇼핑몰을 둘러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비가 오지 않더라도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